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사주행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여성분의 사주에 남편 복과 남편 운을 보는 법에 대하여 재미난 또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보다 보면은 이 세 가지를 이제 집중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첫 번째가 이제 여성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첫 번째가 이제 일단은 재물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재물운. 재물운이 이제 첫 번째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남편운, 남편복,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자식복, 이렇게 이제 일, 이, 삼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나이가 이제 뭐 이십 대, 삼십 대 요럴 때는, 음, 물어보는 게 일 번이 재물복, 이 번이 그 다음에 남편복, 삼 번에 이제 삼, 삼 번이 자식복입니다. 자, 그런데 사십 대, 이제 삼십 대가 넘어서 사십 대로 이제 넘어갈수록 물어보는 게 이제 순서가 바뀝니다. 일 번이 재물복, 이 번이 이제 자식, 자식복, 삼 번이 이제 남편복으로 이제 바뀝니다. 순서가. 그래서 이제 뭐 한, 한 십 년 이상 살아보시면은, 음, 남편복보다 이제 자식복을 이제 많이들 물어봅니다. 한 사, 삼십 대, 삼십 대가 넘어가고 이제 삼십 대 중반, 중반이 넘어가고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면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남편보다도 이제 자식을 더 많이 물어봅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게 이제 그 본인의 사주팔자의 그 복은 다 전생에 이제 업대로 오는 겁니다. 전생의 업대로. 그래서 뭐 타고난 팔자, 기구한 운명이라고 뭐 탓할 것도 없습니다. 다, 음, 전생에 본인이 쌓아놓은, 음, 업을 현생에 이제 태어나서 다 찾아먹을 건 또 찾아먹고 뺏길 거는 뺏기고 이러니까 모든 게, 음, 나의 전생의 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살아가시면 편안합니다. 자, 어떤 여성분은 이제 사주에 이제 보면은 이제 남성이, 남자가 많습니다. 남자가 많아가지고 남자복은 뭐 남자가 많은 거니까 뭐 남자복은 좋은 거죠. 뭐. 근데 남자복이, 남자가 많다고 남자복이 좋은 게 아니라 남자가 와서 나를 생해줘야 됩니다. 생해. 관인상생이라 해서 남성이 와서 나를 생해주면은 그런 여성분들은 뭐 만나는 남성마다 뭐 결혼을 하다가 또 다시 뭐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더라도 또, 또 돈 있는 남자 만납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또 나를, 나에게 돈을 갖다 주는 남자를 만납니다. 자, 그런데 이 관인상생이 또 되지 않는 여성분들은 남자가 많아도 뭐 살다가 이제 고생 고생 이제 개고생을 하고 힘들게 사니까 이제 안 되겠습니다. 너무 이제 금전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또 이혼을 하고 다른 남성을 만나면 괜찮을까 하고 또 만나봐, 만나봐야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첫 번째 남자만도 못합니다. 첫 번째 남자는 뭐 마음이라도 좋았는데 이 두 번째 만난 남자는 마음도 개떡 같고 또 뭐 돈도 없고, 그래서 그 사주팔자에 보면 이제 관인상생이 되지 않으면은 그 아무리 그 남자를 만나도 좋은 남자를 못 만납니다. 그래서 사주에 특히 이제 관이 많으신 분들은 나의 이제 관이라는 게 나를 와서 이제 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음, 사주팔자에 이제 남자를 가리키는데, 여성분의 사주에는 이제 남자를 가리키는데 그 관이 많으면 이제 남자가 많습니다. 많은데 그 인성이 없으면, 관인상생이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이제 남자가 많고 그래도 나에게 이제 저, 덕을 주는 남성을 만나기 힘듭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여성분은 뭐 두 번, 뭐 세 번 이렇게 이제 남성분을 만났는데도 이제 고생 고생 이제 개고생을 합니다. 그러다가 아이고 이제는 이제 포기해야 되겠다 그러다가 세월이 이제 뭐 한, 한 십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뭐 네 번째 남성분을 만났는데, 아, 그 남성분은 또 대단히 또 아주 복이 있습니다. 아주 돈도 많고 나를 위해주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이제 그 운에서 인성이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관인상생. 그래서 운이 들어와 가지고 그때 이제 그 운에서 이제 비로소 그 남자 복이 있는 운을 맞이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든 게 음, 타고난 팔자, 기구한 운명이라 이제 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전생의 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살아가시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여성분의 이 사주로 음, 남편복과 남편운에 보는, 음, 남편운 보는 법에 대하여 여섯 가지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그 이제 첫 번째가 이 여성분의 이제 사주에 인성이 없고, 인성이 없고, 이 관이 이제 약합니다. 관이, 이 관이, 관이 이제 배우자인데, 이 배우자를 나타내는 관성이 이제 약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에, 사주에 보면은 이 식신상관이 이제 많습니다. 식신상관. 식신상관이 이제 상당히 많습니다. 자, 식신상관이 많다는 것은 관을 극을 합니다. 식상이 이제 관을 극을 하기 때문에, 음, 이러한 여성분들, 인성이 이제 사주 원국에 인성이 있으면은 인성이 가서 이제 식상을 극을 해버립니다. 자, 이럴 때는, 어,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사주에 인성이 없고 관도 약, 관이 약한데 이 식상이 많은 여성분들은 이 운에서, 운에서 이 식상운이 들어올 때 이때 아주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자, 이럴 때는 뭐 배우자분께서 뭐 갑자기 이 사업을 하시다가 퍽석 내려앉는다거나 아니면은 배우자분께서 갑자기 이제 몸이 아프시다거나 아니면 뭐 불의의 사고로 때로는 뭐 급작스럽게 뭐 돌아가시는 일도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음, 여성분 사주에 이제 인성이 없고 관이 약한데 식상이 많은 음, 그러한 사주는 그 운에서 식상운이 들어올 때는 배우자의 이제 그 금전 관리나 배우자의 건강 관리를 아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사주에 보면은 여성분의 사주에 보면은 이제 관이 이제 강합니다. 관이 강하고, 관이 강하고 사주에 이제 인성이, 인성이 이제 좀 있습니다. 관인상생. 이래서 내가 조금 사주가 신약하더라도, 신약하더라도 사주에 관이 많더라도 인성이 하나 정도 있으면은 관인상생이 돼서 내가 좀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가 관인상생, 배우자가 나를 생해주는 오행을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인성이 다시 나를 밀어주기 때문에 그러한 여성분들은 특히 운에서 또 인성이 하나 더 들어오고, 음, 요럴 때는 상당히 그 배우자 덕을 봅니다. 그러한 운에서는 배우자가 갑작스레 뭐 이제 큰 돈을 갖다 준다거나 아니면 배우자의 하는 일이 갑자기 이제 승승장구를 합니다. 그리고 뭐 직장 다니시는 뭐 배우자분께서는 갑자기 뭐 진급을 해가지고 뭐 봉급이 상당히 올라간다거나, 자, 이러한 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사주가 신강하고 내가 이제 시, 이제 사주가 좀 강합니다. 자, 사주가 강하고 이 관이, 관이 이제 좀 약합니다. 자, 관이 약한데 요러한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관이 좀 나눠와서 그걸 해주니까 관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러한 분들은 강한 걸 와서 이렇게 나를 그걸 해주는 관이 상당히 좋으니까 뭐 배우자가 상당히 좋으신 분입니다. 자, 그런데 요 나에게 어떻게 보면 용신이나 뭐 희신이나 길신이 되는 요 관이 좀 약한 관이 운에서 이 충이나 형을 맞을 때는 또 배우자에게 상당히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뭐 배우자가 음 아까 일본에서 말했듯이 어 갑자기 하던 사업이 잘못된다거나 아니면 뭐 몸이, 몸이 갑자기 아프다거나 아니면 뭐 불의의 사고를 당한다거나, 자, 이러한 일이 있으니까 그러한 운에서는 그 배우자의 재물 관리와 건강 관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사주가 이제 신약합니다. 내가 신약하고 이 관이, 관이 명식 중에 상당히 이제 강한 여성이 있습니다. 관이 이제 상당히 강합니다. 내가 신약하고 관이 상당히 강한데 이 운에서 재운이 들어와 버립니다. 재성운. 재성운이 딱 들어와 가지고 재성운이 딱 들어오면 재생관을 해버립니다. 자, 이럴 때는 내가 신약하고 이 관이 왕할 때는 내 몸도 안 좋고 내가 배우자 덕도 없는 그러한 명식입니다. 자, 그런데 운에서 이제 재성, 이 돈운이 들어와 버리면은 내가 신약하니까 이 돈을 감당할 뭐 힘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돈이 이 관을 가서 또 생을 해버립니다. 아니면 관이 더 강해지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 이럴 때도 이제 배우자가 뭐 하던 사업이, 음, 꺾여서 이 관이 강한데 더 강해지면 이제 뭐 이 관이 부러지는 형국입니다. 강할 때 더 강해지면 그냥 부러지는 형국입니다. 자, 그러면 나의 뭐 몸도 아파지지만은 이 배우자에게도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자, 그럴 때는 뭐 배우자가 그때도 뭐 하던 사업이 뭐 잘 나가던 사업이 갑자기 폭삭 망한다거나 배우자의 뭐 신상에 뭐 갑자기 뭐 병이 온다거나 아니면 뭐 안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자, 요럴 때도 배우자의 이제, 음, 금전적인 재산 관리와 그 건강 관리를 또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내 사주가 이제 이제 좀 강합니다. 사주가 상당히 신강사주인데 이 관이 약합니다. 이 관이 또 내가 아주 사주가 강한데 이 관이 약하다 보면 이 배우자 덕이 또 없습니다. 이럴 때는 뭐 나도 강하고 이제, 어, 배우자 성이 이제 관도 좀 강하고 인성이 있고 그러면 그 배우자 복이 상당히 좋은데 내가 이제 상당히 강한데 관이 아주 아주 약합니다. 자, 이럴 때 운에서 이럴 때는 반대로 재성운이 이제 들어와 버리면은 재생관이 돼 버립니다. 관이 강해집니다. 이럴 때는 배우자의 덕을 상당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배우자께서 뭐 하시던 사업이 급속도로 뭐 발전을 해서 큰 돈을 배우자가 벌어옵니다. 그리고 어 배우자가 직장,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배우자가 직장에서 또 진급을 하고 그리고 모든 면에 이 배우자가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 배우자의 운을 상당히 보는 그러한 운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일지가, 일지가 이제 보통 이제 사주에 보면은 연, 뭐 사주 공부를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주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일지가 또 무엇인가 이러시는데, 본인이 이제 사주팔자의 연, 월, 일시에서 본인이 이제 태어난, 태어난 날입니다. 그래서 주고 아래 지지가 이제 일지라 합니다. 천간이 이제 본인이고 아래 일지를 이제 그 배우자 자리라 해서 배우자의 이제 운로도 봅니다. 자, 그런데 일지가 나에게 상당히 이 소중한 오행입니다. 상당히 소중한 오행인데 이 뭐 용신이나 희신이나 길신이나 상당히 이제 소중한 오행인데 그 일지가 흘러가는 이제 그 운에서 충이나 형이 맞았을 때, 충이나 형을 맞았을 때, 그럴 때도 배우자의 신상에 상당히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 배우자 자리가, 배우자 자리가 아주 흉신입니다. 나에게 아주 안 좋은 그러한 흉신인데, 그럴 때 와가지고 충을 때려버리면, 뭐 형보다도 충을 때려버리면, 그럴 때는 오히려 상당히 좋은 배우자 덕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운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에 이 충이라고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충도 나에게 아주 상당히 안 좋은 그러한 오행을 와서 때릴 때는 내가 발복을 합니다, 오히려. 그런데 나에게 아주 상당히 소중한 오행을, 오행을 때릴 때는 그때는 아주 흉신이라 해서 나에게 상당히 안 좋은 그러한 일이 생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사주쟁이 신명도사가 여성분의 사주에 남편운, 배우자 운은, 운을 보는 법에 대하여 여러분께 재미난 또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 사주쟁이 신명도사의 또 사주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어주신 분들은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